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 일 저녁입니다. 오늘의 암호화폐 소식, 어제 밤 열 시 삼십 분에 아, 제가 두 번째로 저희 채널에서 두 번째로 이 스트리밍 소통, 채팅 소통 방송을 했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스트리밍 카테고리 터치하시면 보실 수 있는데요. 그때 제가 법, 스위스에서 법정통화, 비트코인을 법정통화로 만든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나와서 어, 이거 낚시 아닌가요? 라고 했는데요. 이 진짜예요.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데이터 퀘스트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Swiss city Lugano makes crypto a legal tender. 법정 통화가 영어로 legal tender잖아요. 스위스에서가 아니고, 스위스도 맞는데 스위스 도시인 루가노라는 도시에서 법정 통화로 만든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루가노 아시죠? 루가노, 스위스의 아, 정말 이 관광지인 루가노에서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만들게 된다. 법정 통화가 된다는 이야기 많이 나와 있네요. 자, 구독자 삼만 구천삼백 명까지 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멤버십 가입 안 하신 분들 있으신가요? 가입하시면 긴급방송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회원분들에게만 말씀드리는 리플과 관련된 긴급방송 올려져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즐겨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굵직한 기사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Bitcoin stablecoin Tether and city's own stablecoin L V G A to become a legal currency in Lugano, a bustling financial hub in southern Switzerland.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 그리고 도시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엘브이지에이가 있나 보죠. 이것이 바로 이 스위스 남부 금융중심지인 루가노에서 법정 화폐, legal tender, legal currency가 된다라고 직접 나와 있습니다. 또 어떤 것, 법정 통화라면 어떤 것을 저기 할 수 있냐면요. The citizens, 시민들이요, will be able to pay for public service fees and taxes with Bitcoin. 공공서비스 요금과 세금을 비트코인으로 납부할 수 있을 것이다. 흥미롭죠? 뭐 비트코인이 잘 되는 것은 리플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뭐 리플 소식이 아니라고 해서 서운할 거 없이 리플이 좋음, 아니 비트코인이 좋으면 대장주니까요. 아직까지는 대장주니까요. 우리는 음, 리플이 언젠가는 대장주의 위치를 뺏을 것이다 라고 믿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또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Here are all the things that can be paid for paid for within a few months in Lugano with crypto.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이 암호화폐 비트코인이겠죠. 비트코인으로 지불할 수, 지불을 될 수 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쭉 뭐 소개해놨고, 어, 그리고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El Salvador's Millennial President Nayib Bukele입니다. 천구백팔십, 아, 제 기억이 정확하다면 팔십일 년생이죠?
일 년생인가요? 저 확실하게. 음, 맞죠? 팔십일 년 칠월 이십사일 밀레니얼 출신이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Millennial President Nayib Bukele sent the law to vote 입니다. Uh, the price of the Bitcoin after the vote was thirty-four thousand two hundred thirty-nine point one seven dollars. The president had, had also expressed that there would be no capital gains, gains tax on Bitcoin exchanges and cryptocurrency entrepreneurs will be eligible for permanent residency in the country. 재밌는 나라죠. 투표 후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삼만 사천이백삼십구 점 일칠 달러였고, 그리고 이 나이브 부텔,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은 비트코인 거래소에 양도소득세가 부과되지 않을 것이고 암호화폐 entrepreneurs 기업가들은 이 나라에서, 어느 나라? 엘살바도르, 엘살바도르 나라에서 영주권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마이클 세일러 아니면 캐시 우드 뭐 이런 분들에 비해서 이 나이브 부켈레는 약간 아, 뭐 초고수 느낌은 아닌 것 같다. 좀 약간 독특하죠. 굉장히 뭐 이렇게 독특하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뭐 개방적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아니면 굉장히 진보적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아니면 개방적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뭐 도전적이라고 표현, 다양한 수식어를 뭐 붙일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사상 최초로, 전 세계 최초로 이 legal tender, 법정 통화를 영어로 legal, 아까 legal currency라고 했지만 legal tender도 맞습니다. 법정 통화로 채택한 나라가 우리가 알다시피 엘살바도르인데요. 어, 스위스 자체에서 투, 채택한 건 아니네요. 스위스에 더 엄밀히 이야기하면 스위스 도시인 루가노에서, 루가노에서 그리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테더, 엘브이지에이 이 세 가지를 어, legal, 그 legal currency 법정 통화로 어, 채택하게 된다라는 소식입니다. 뭐 이게 뭐 나쁠 건 없죠. 늘 말씀드리지만 이 암호화폐가 이 제도권에 많이 들어오면 들어, 들어올수록 제도권에 들어오고 있다는 소식, 그리고 여러 가지 호재가 들리면 들릴수록 이런 것들이 쌓여서 나중에 아, 이렇게 가격으로 표출되게 돼요. 지금은 여러 가지 눌려 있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뭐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아니면 전쟁, 러시아 전쟁. 참 러시아 전쟁도 참 문제입니다. 빨리 없어져야 되는데 빨리 끝내고 삼 차 회담에서 좀 이렇게 좋은 이야기들이 나와서, 왜냐하면 민간인들이 너무 많이 피해를 입고 그리고 지구 반대편 쪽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증시에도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또 그런데 굉장히 민감하게 또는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 암호화폐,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더더욱 예민하게 아, 가격에 바로바로 즉각 즉각 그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즉각 즉각 반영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 전쟁은 빨리 종식돼야 된다. 그리고 이제 러시아 편을 드는 게 아니고 러시아 측면에서도 이게 참 문제예요. 일단 러시아 국민들이 무슨 죄입니까? 푸틴 대통령이 잘못한 거, 그죠? 그러니까 러시아 경제도 굉장히 뭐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아니면 제가 언젠가, 언젠가 이 말씀드렸던 이 캔덱스 러시아 엠에스시아이 합성 있잖아요. 이거는 지금 거래 정지됐습니다. 거래 정지됐고요. 그리고 차트를 한번 보고 싶은데요. 차트 보시는 것처럼 지금 주봉으로 보고 있는데 완전 장대 뭐 사정없이 주봉인데 사정없이 그냥 이 주 만에 맞아버리고 만 칠십 원. 이게 지금 저기 이티에프예요. 거래 정지됐어요. 그러니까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거래 정지가 됐습니다. 뭐 달리 다시 풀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뭐 영에 수렴하면 상장 폐지도 뭐 이렇게 점쳐볼 수 있다 뭐 이런 뉴스까지 나오니까 이 러시아도 산유국이기도 하고 천연가스도 이렇게 수출을 하잖아요. 여러 가지 호재를 보고 여기까지 올라갔던 올라가서 진짜 사십오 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기분 좋았다가 이게 뭡니까? 참 이게 정말 이 주식이나 이티에프의 불확실성이기도 합니다만 진짜 러시아는 진짜 이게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국민, 아니, 국가 부도가 날 수도 있다, 러시아가. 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국제 송금은 뭐 나중에는 엑스알피, 리플이 대체할 거라고 저도 믿고 있습니다만 어쨌, 어쨌든지 간에 지금은 사십팔 년간 현재 이천이십이 년에 이르기까지 스위프트 코드를 통해서만 국제 송금을 할 수 있는데 스위프트 코드 몇 개, 아니 그 저기 스위프트 가맹 러시아 은행이요. 스위프트 가맹은행 몇 개 빼고는 지금 다 스위프트에서 봉쇄해버렸어요. 탈퇴시켜버렸어요. 여러 가지 러시아가 되게 문제입니다. 러시아 얘기를 하고 싶은 이야기인 건 아니었습니다만 이래저래 러시아발 악재가 음, 이런 이티에프뿐만 아니라 아니면 우리 암호화폐 전체에도 좀 타격을 줄, 줄 수 있고 또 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로 빨리 잘 풀렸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어, 스위스 법정통화, 우리 루가노 도시에서 법정통화, 비트코인도 법정통화의 하나로 채택을 시작했다라는 뭐 호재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이거 영상 바로 긴급방송 보실 수 있고요. 혹시 장기투자, 장기투자도 제가 성공담 여기다가 풀어놨으니까 여기서 직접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에이아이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